나답게 나이 드는 즐거움. 자유롭고 우아한 노년을 위한 할머니 의사의 건강조언, 인생조언. 당신답게 늙어가길. 병원에서 근무할 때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의사라고 하면 기분이 매우 좋았다. 은퇴 후 단체 여행을 가서는 처음 만난 사람으로부터 종종 이런 말을 듣는다. 저도 선생님처럼 나이 들고 싶어요. 내가 많이 늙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았다. 젊을 때부터 나는 노화라는 주제에 큰 관심을 가졌다. 이후 치매에 관한 임상 및 연구에 뛰어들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기관의 노화, 기능 감퇴를 실감한다. 장수하려면 당연히 늙는 게 먼저다. 어디서부터 늙을지 선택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뇌의 노화, 기억력 감퇴, 인지기능 저하는 누구에게도 우선순위가 아닐 것이다. 그러나 흰머리는 염색하거나 그대로 놔둬도 개성을 드러낼 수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얼굴의 검버섯과 주름은 보기 싫지만 성형외과에 가서 살짝 손보면 해결된다. 백내장으로 인해 시야가 흐릿하다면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 되고 청력이 떨어지면 불편하긴 해도 보청기를 끼우면 된다. 경추 퇴화로 인해 목이 뻐근하고 신경이 눌려 손발이 저리고 힘이 없거나 요추 퇴화로 인한 허리 통증과 함께 신경이 눌려 발의 통증과 저린 증상이 나타나면 물론 걱정은 되겠지만 약물과 재활, 수술요법으로 치료할 수 있다. 내장 기능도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퇴화한다. 예컨대 위장의 소화 능력 저하, 운동 기능 저하로 식사량이 감소하고 신장 기능의 저하로 약물 대사가 느려지고 동맥경화로 혈압이 상승한다. 게다가 성격이 바뀌기도 하는데 고집을 피우거나 잔소리가 늘기도 하고 세상과 자신에 대한 분노가 치밀기도 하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싶어 하지 않는다. 나는 얼굴이 가장 마지막에 늙었으면 좋겠다. 설령 등이 굽고 동작이 느려지고 자주 깜빡하더라도 얼굴이 고운 노인이 되어 정말 젊어 보이세요. 얼굴만 봐서는 나이를 모르겠어요. 와 같은 말을 들으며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싶다. 하지만 젊어 보이는 얼굴과 늙은 신체가 어울리겠는가? 선택할 수 있다고 해도 그다지 쉬운 일은 아니다.
다행스럽게도 노화의 순서 역시 우리가 굳이 선택할 필요가 없다. 대부분 일찌감치 유전자가 대신 결정해준다. 한 번은 엘리베이터에서 오십 대로 보이는데도 예쁜 얼굴과 반짝반짝한 피부, 가벼운 몸놀림을 가진 이웃을 만나 진심을 담아 칭찬을 건넸다. 그녀는 기뻐하며 말했다. 우리 엄마한테 감사해야겠네요. 나도 장수의 유전자를 물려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야겠다. 두 분 모두 구십 세가 넘는 나이에 돌아가셨기 때문이다. 부모님이 천천히 늙어가시면서 나이가 들면 질병이 자연스레 찾아온다는 것을 보여주셨기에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었다. 물론 유전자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다. 유전자는 여러 개의 유전자가 함께 작용한다. 그리고 우리는 환경과 생활 습관을 바꿀 수 있다. 예를 들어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얼굴에 바르면 기미가 생기는 걸 지연시킬 수 있다. 당뇨나 비만의 가족력을 가지고 있다면 과식을 주의하고 운동을 많이 하면 된다. 젊을 때는 세포와 장기가 모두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질병이 금방 왔다가 금방 사라진다. 중년이 되면 에너지가 줄어들고 만성질환이 점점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그 시기에 많은 중년들이 가족과 일을 위해 앞만 보고 달린다. 노년에 들어서면 일과 가정이 모두 안정되면서 가끔은 생각에 깊이 빠지게 된다. 유전자, 환경, 생활 방식, 그리고 기회로 얽히고 설킨 반평생 동안 내가 성취한 게 무엇인가? 만족스러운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가? 앞으로 뭘 하고 싶은가? 편안하고 건강하게 남은 날을 보내기만 하면 될까? 노년에는 자연스럽게 인생의 끄트머리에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된다. 올해 몇 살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생각하면 현재를 더 소중히 여기고 하루하루를 잘 계획해서 좀 더 평온하고 순조로운 노년을 보낼 수 있게 된다. 의외의 사고가 언제 찾아올지, 인생의 마침표를 언제 찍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 은퇴하기 전 나는 행동이 재빠르고 에너지가 넘치며 의료 밖의 세계에 언제나 호기심이 가득했던 중년이었다. 그러다 은퇴를 하고 이후 노년의 세계에 발을 디디며 몸이 퇴화하는 것을 직접 경험하는 중이다.
어떤 부분은 순응하며 받아들이되 어떤 부분은 열심히 회복하고자 노력했다. 그리고 현재 나에게 주어진 신체 기능을 소중히 여기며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 무엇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독서, 글쓰기를 꾸준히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놀러 다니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시간이 많을 때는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바라보며 나의 존재감을 느끼는 것도 퍽 만족스럽다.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한 세 가지 방법. 장수는 현대사회에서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어떻게 건강하게 늙느냐, 즉 건강 수명이 중요하다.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심신의 건강 말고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들이 많다. 미국 의학 잡지에 실린 한 논문에서 이십일 세기 장수 처방이라는 문헌을 이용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제시했다. 건강 수명을 늘리는 첫 번째 방법은 목표를 가지는 것이다. 미국 미시건 대학교 연구팀은 건강과 은퇴 연구에서 행복지수에 대한 설문을 시행했다. 이들이 삶의 목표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삶의 목표가 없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와 같은 일곱 가지 질문을 했다. 점수가 높을수록 삶의 목표가 뚜렷한 것을 의미한다. 사 년 후 이 연구를 통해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의 사망률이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보다 이 점 사삼 배 높다는 사실이 발견되었다. 이것으로 볼 때 삶의 목표를 갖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다. 아마도 혈중 코르티솔과 염증 유발 세포 호르몬의 농도 저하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누구나 어린 시절 나의 꿈에 대해 글을 써본 적이 있을 것이다. 노년에도 목표가 있어야 의미와 가치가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원대한 목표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자원봉사를 지원한다거나 악기, 도예, 그림, 글짓기, 댄스 같은 취미도 충분한 목표가 될 수 있다. 손주를 돌보는 것도 스스로 즐거움을 얻고 자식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보람을 느낀다면 괜찮다. 이처럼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본인의 시야를 넓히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다.
두 번째 방법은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사교활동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다양한 인맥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므로 가까운 사람의 도움과 관심이 필요하며 소속감을 느껴야 외롭거나 우울하지 않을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다. 미국 시카고에서 진행한 기억과 노화 연구에서는 플라보놀 섭취량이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보다 알츠하이머 병에 걸릴 확률이 사십팔 퍼센트 낮은 것을 알아냈다. 플라보놀은 찻잎이나 양배추, 시금치, 콩, 콜리플라워, 귤, 토마토, 배 등 다양한 채소와 과일에 함유되어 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이란 금연과 적당한 음주, 적극적인 뇌운동과 신체운동, 여기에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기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을 말한다. 모르는 이는 없겠지만 지키는 이는 많지 않은 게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이다. 노년에 지키는 생활 습관은 건강관리의 기본이자 면역력 증강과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